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남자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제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어제 블룸버그에 의해서 전해진 8월 8일 로봇 택시 공개가 10월로 미뤄졌다는 소식에 크게 흔들리다가 지금 점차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목요일 오전 10시에 알려지기 시작하였고 오후 4시장이 끝날 때까지 또 가짜뉴스일 거라는 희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공식적인 테슬라의 어떤 메시지도 아직까지 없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런 뉴스를 굳이 미디어를 통해서 듣기보다는 일란이 먼저 소식을 전하면서 이유를 전하고 투자자들을 이해시키는 것이 먼저가 아닌가 하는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우린 테슬라를 믿고 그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확한 정보 공개와 가고 있는 로드맵을 제시하느냐 하지 못하느냐는 한 기업에 대한 신뢰의 문제입니다. 단지 일란 타임으로만 치부하기에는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러나 아직 정확한 이유는 알지 못하지만 테슬라가 더 나은 프로토타입을 만들기 위한 방안이라면 두 달 정도야 얼마든지 기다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은 FSD가 완벽하게 완성하기까지는 앞으로도 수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해진 구역에서의 로보택시는 지금 FSD의 기술력으로도 충분하고 앞서서 시행하고 있는 여러 자율주행 택시들과 비교하여 전혀 손색이 없고 훨씬 뛰어난 기술력과 언제든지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준비는 갖춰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일란이 앞장서서 명확하게 진실을 말해 주어야 하는데 아직까지도 아무 언급이 없다는 것에 대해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이와 같은 혼란 속에 어제 시장은 큰 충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티에서 목표 주가를 182불에서 274불로 주식에 대한 중립 등급을 유지하였습니다. 투자자들 역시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방금 일란 머스크는 The Legacy Media is a Propaganda Machine 이라고 트윗했습니다. 즉 전통적인 미디어는 선전기계이다 라는 말인데 이 말을 그대로 해석하면 어제 블룸버그 뉴스가 가짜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해집니다. 세상은 점점 더 무엇이 진짜인지 그리고 거짓인지 구별하기가 무척이나 어려워집니다. 그럴수록 테슬라의 홍보팀이나 머스크는 더 신속하게 거짓 뉴스에 대하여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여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 또한 기업이 투자자들에 대한 배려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